안녕하세요. 수급단기반 구본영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구월 들어서 어, 세력 수급 유망주 칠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수급 단기반이 이제 오 주년 특별 이벤트 중이니까 아, 이벤트 잘 활용해 주시고요. 자, 이제 먼저 시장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아, 이번 주 들어서면서 지금 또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이제 또 네마녀의 날이라서 어, 거래소가 어, 급락이 났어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이렇게 급락이 나왔고 힘든 시장이 이어가고 있고요. 또 코스닥도 어제, 코스닥은 어제 이제 또 급락이 나왔었고, 오늘은 그나마 음, 좀 아래꼬리를 만들고 어, 좀 양봉 도치가 나오고 있네요. 아, 이렇게 시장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어, 하락장에도 상승하는 종목을 또 찾아, 찾아보면, 어, 유일하게 수급 들어오는 종목, 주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이제 매수하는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거든요. 요 회사는 이제 에스케이케미칼, 에스케이케미칼이 전일도 이제 장대 양봉 나오고 오늘도 양봉이 나왔습니다. 요 회사도 지금 행동주의 펀드에서 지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이제 지분을 좀 팔아서 주주들을 위해서 배당을 하라, 이렇게 주주 소환을 보내면서 어, 에스케이케미칼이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종목들을 잘 주시하시면은 어, 수익이 날 수가 있겠죠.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이앤디, 이앤디 이제 환경 관련주이기도 하고 내년부터는 이제 전기차 배터리 쪽에 전구체를 어, 생산할 예정인데 오늘 대량의 이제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십이 점 이 퍼센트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 어, 열심히 찾아보시면은 하락장에도 수익을 내실 수가 있어요. 어, 요 종목은 이제 효성화학, 효성그룹주 중에서 이제, 어, 요즘 수소 관련주들이 상당히 좋은데 효성화학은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어, 그런 지금 부생수소, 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요 수소 관련주로도 효성화학을 보시면 되고, 또 이제 어제 이제 전일 호재 공시를 냈거든요. 엔에프 쓰리 반도체 가스를 이제, 음, 증설을 하겠다. 기존에도 한, 어, 한 영 점 영 점 사팔 톤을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 지금 한 오십 퍼센트의 이제 시설을 증설을 한다고 합니다. 약 비용은 한 천이백억 정도 투자해가지고 엔에프 쓰리 가스 생산에 이제, 에, 투자하겠다 이렇게 발표 나오면서 오늘 갭상승 나오고 또 기관들도, 어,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종목은 이제 국도화학, 아, 에폭시를 생산 판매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어, 이 분기 실적도 서프라이즈하게 나왔고, 최근에 이제 유상증자 발표하면서 시설 증설을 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또 최근에 기관 수급도 들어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아, 신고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 재료가 있고 또 수급이 들어온 종목으로, 어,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이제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도 기존에 클라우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신성장, 아, 동력을 또 장착을 하면서, 어, 기관 수급하고 외국인 쌍끌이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서 지수는 하락하지만 이 종목 계속 지금 양봉을, 어, 뽑아 올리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어, 수급주를 한번 잘 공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수급 단기반에서는 수급주 위주로 이제 공략을 해드립니다. 아, 우리 수급 단기반에 이제 다 오늘이 이제 오 주년 이천십육 년 구월 구일 날 시작했으니까 오늘이 딱 만 오 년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오 개월 가입하시면은, 아, 무료로 오 개월 연장 혜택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 개월도 이백이십만 원인데 백구십팔만 원으로, 어, 할인 이벤트를 해드려가지고 십 개월에 백구십팔만 원, 그리고 보너스, 보너스 캐시 오만 원 지급, 또 신세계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 지급 해서 이제 십 개월에 백팔십팔만 원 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개월에 십팔 점 팔만 원으로, 어, 우리 주식창 일 등 고수반을 이제, 에, 반값도 안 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 특별 이벤트죠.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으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알에스 일육육팔 사삼오육, 일육육팔 사삼오육으로 전해주시면 내일부터 당장, 아, 바로 수급주를 문자로 추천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수급 단기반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소개시켜드리면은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사 년 연속 베스트 파트너를 수상한 유일한 방입니다. 주식창에서 이렇게 사 년 연속 베스트 고수상 수상한 방 없거든요. 그러니까 믿고 한번 가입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월 세력 수급 유망주에 대해서 차트를 보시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종목은 이제 전일 엔에프쓰리 천이백억 시설 공, 에, 공시를 한 효성화학입니다. 효성화학이 최근에 주가 조정 나오고, 어, 주가도 별로, 어, 안 뜬 상태거든요. 이제 상승 초입이니까 효성화학 잘 관심 종목에 편입하셔가지고, 어, 투자하시면 좋은 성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이제 덕산네오룩스. 덕산네오룩스가 지금 신고가 중에 지금 거의 한 달 이상 옆으로 횡보하면서 에너지를 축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덕산네오룩스가 기관 수급이 무려 십일만 오천 주, 어, 금액으로 따지면 한 팔십억 정도 수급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을 때 같이 편입하셔가지고 상승 시에 수익 챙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종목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도 지금 천오백억 시설 투자 공시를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에서 지금 후공정, 비메모리 테스트 사업을 이제 수주 받아가지고 어, 앞으로 매출액이 상당히 이제 늘 것 같습니다. 이 하나마이크론도 오늘 외국인들이 이십, 아, 기관들이 이십사만 오천 주의 수급이 들어왔거든요. 그럼 금액으로 따지면은 거의 한 오십억 정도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하락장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종목은 예, 수소, 수소의 이제 분리막, 분리막을 어, 개발을 해가지고 어, 납품을 하는 유일한 우리나라 수소 분리막의 에, 강소기업이죠. 상아프론테크. 상아프론테크가 이제 지난번에 일 차 상승 후에 조정이 나왔다가 또 이 차 상승 후에 지금 쉬고 있습니다. 삼 차 상승을 노려보시고 상아프론테크 공략하시면 좋은 성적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도 지금 기관들이 육만 칠천 주를 매수를 했거든요. 육만 칠천 주면은 거의 한 사십억 이상 수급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진원생명과학. 진원생명과학이 아, 최근 주가 조정이 이렇게 한 달 이상 나왔는데요. 아, 오늘 어, 아주 호재 뉴스가 나왔습니다. 코로나 백신과 더불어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를 임상 승인받았다는 소식과 함께 갭상승이 나왔고요. 또 투신에서 오만 칠천 주 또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금액으로 따지면 한 이십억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요 종목도 주의 깊게 보시고요. 다음 종목은 화승 엔터프라이즈. 아, 화승 엔터프라이즈는 나이키의 신발을 납품하고 있는 오이엠 업체죠. 최근 주가가 이제 한 달 이상, 한 두 달 이상 빠지고 있다가 최근 이번 주 들어서면서부터 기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기관들이 이십사만 주, 금액으로 따지면은 한 사십억 정도 수급이 들어와 가지고 양봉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수급주 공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서울옥션, 예, 경매 시장을 어, 담당하고 있는 어, 우리나라 유일한 경매 상장 업체이죠. 서울옥션이 어제도 기관 수급이 구만 오천, 오늘도 십일만 주, 이틀 동안 이십만 주의 수급이 들어온 상태거든요. 이렇게 이제 이십만 주면은 이틀 동안 한 사십억가량 수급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주가도 조정 중에 있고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 이런 종목들 잘 공략하셔가지고 어, 좋은 성과 내시고요. 어, 매매 타이밍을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우리 수급 단기반 이벤트 어, 오 주년 특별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아, 오 개월 가입하시면 추가로 무려 오 개월 혜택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보너스 캐시하고 상품권 십만 원까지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해주시고요. 어, 가입하실 분들은 이알에스 일육육팔 사삼오육, 일육육팔 사삼오육으로 가입을 하셔가지고 내일부터 어, 문자로 또 채팅으로 어, 같이 예, 매매하시면서 좋은 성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